자, 물 무궁화가 피었습니다. 다른 이름은 단풍잎 촉규화라고 합니다. 자, 장마철인데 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. 이거 꽃말은 섬세한 사람, 근음, 존엄, 꽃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또 색깔도 요 빨간 것만 있는 게 아니고 분홍도 있고 흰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, 꽃 몽오리, 요 꽃이 지고 난 거 무궁화하고 똑같은데 <laughs> 잎사귀가 다릅니다. 요거는 한 해만 딱 크고 꽃이 쭉 꽃대가 죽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봄에 또 다시 올라오고. 자, 감사합니다.